예, 여기는 안동시 남후면 산불 현장에서 약 2, 3km 떨어진 곳입니다. 지금 불길이 치솟고 있습니다. 예, 강한 바람이 불고 있고요. 예, 불길이 하늘 위로 치솟고 있습니다. 산림을 다 태우고 있네요. 연기도 많이 나고요. 바람도 많이 불고 있습니다. 산불이라는 게 이렇게 위험한 걸 처음 느끼고 있습니다. 예, 제 오른쪽으로는 헬리콥터들이 화재를 진압하기 위해서 분주히 움직이고 있습니다. 불길이 어마어마합니다. 헬리콥터로도 저 산능성에 있는 불을 직접 진압하기에는 쉬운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연기도 자욱하고요. 조금 클로즈업 해보겠습니다. 예, 2.5배 확대한 겁니다. 예, 불이 어마어마합니다. 저 불길 한번 보세요. 바람이 강하게 불어서 그런지 불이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. 바람이 잦으면 빨리 산불을 진압할 수 있을 텐데요. 거의 동시에 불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